안뇽, 영진이에요. 오늘의 컨텐츠 그것은 바로 오늘은 쌤하고 같이 운동을 할까 합니다. 요새 쌤이 계속 다이어트도 하고 몸 관리도 하고 운동을 다시 시작하셨다고 하셨거든요. 그리고 저도 다시 이제 운동을 <laughs> 열심히 해야 되고 하니까 오늘은 쌤하고 같이 운동을 열심히 해볼까 합니다.
자, 그 전에 마실 게 있죠.
네, 아,
오늘은 운동을 정말 빡세게 하기 위하여.
예.
<laughs> Cheers.
Cheers. 개맛 없는데.
어떤 맛이 감기약 맛?
진짜 살면서 제 입에 들어가는 것 중에 먹기 힘든 거 top 3 안에 들어요. 아, 일단 운동하러 가시죠. 아, 너무 먹기 힘든데 이거. <laughs> 꿀, 꿀.
덤벨은 내 귀 옆에 여기서 그대로 어깨를 올려만 줘.
아.
자, 이렇게 등 기대고 이렇게. 자, 여기서 그대로 손을 쭉 밀어서 펴. 오케이, 하나, 둘, 오케이. 팁인데 이제 무거운 거 올릴 때
이게 안 봤어요.
여기서 수평하고 손은 그냥 여기서 귀에서 수평 쭉 밀면서 팔을 피면서 얘를 모아주는 거야. 끝까지 이렇게. <laughs> 오케이. 제일 중요한 건 얘를 계속 수평을 유지하면서 다시 귀까지 내려주는 거야. 그렇지. 수평을 유지하면서 둘. 내릴 때는 귀 이하 떨어뜨리지 말고 여기까지만.
네.
오케이. 다시. 둘. 팔꿈치를 그냥 올려주는 느낌. 어깨를 밑으로 이렇게 눌러봐. 자, 누르면서 얘를 살짝 이렇게 이렇게. 잠깐만, 다 올리지 말고 짧게 어깨를 누르면서 여기까지만 누르는 거야. 하나, 오케이. 요거만. 둘.
우리가 이제 처음에는 2두 운동을 할 거예요. 바벨 컬. 우리가 이제 바벨 컬을 할 때는 뒤에 상완 삼두근이 스트레칭. 우리가 여기 운동을 끝낸 다음에 바로 삼두 운동 들어가. 그래서 superset는 서로 상반되는 근육을 하는데, 그러니까 우리가 2두를 할 때는 3두가 쉬고 3두를 할 때는 2두가 쉬니까 연속적으로 계속 할 수 있는 운동이.
정말 너무한 운동이네요, 이거.
<laughs> 팔꿈치를 이제 고정해주면 되고, 손목은 꼭 안쪽으로 굽혀줘야 돼. 팔을, 아니, 더 이거를 들어 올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2두를 그냥 접으려고 하면 돼. 자, 끝나면 이제 바로 3두 운동을 바로 들어가는 거지. 오케이, 자, 고정을 한 다음에 그대로 이마에 내려주면 돼.
아.
하나, 내릴 때는 손목 꺾어주고, 둘, 자, 그대로. 오케이, 하나, 일단 접으면 돼. 셋, 넷, 네, 마지막. 오케이, 자, 내려놓을게요.
이야.
자, 잡아봅시다. 오케이, 그 정도 잡고. 자, 일단 팔을 <laughs> 오케이, 이마에 내렸다가 그냥 피면 돼. 하나, 둘, 밸런스 잘 잡고, 둘, 마지막. 오케이.
자, 오늘 이렇게 쌤하고 상체 운동을 한번 조져봤는데요.
조졌다니. <laughs>
<laughs> 사실 조져진 건 저였고요. <laughs> 네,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했으니까 서로를 위해서 선물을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네, 이거는 쿠키 and 크림 프라푸치노. 이건 무엇이죠?
이거는 다이어트를 하라고 닭가슴살하고 야채를 갈아서 만든 주스라고 생각하면 돼요.
이게 주스라고요? Cheers.
<laughs> 어우, 너무 달아.
너 이게 무슨 맛이야 이게? 잘 섞어 드셔야죠. 아, 맛있어. 어우, 맛있어.
이게 맛있다고?
어우, 그 이 맛이죠.
맨날 이런 거 먹으니까 살이 찌는 거지.
자, 이렇게 오늘은 상체 운동을 한번 해봤는데요. 네, 여러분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도 비키니 입어야 되잖아요. 근데 저는 입을지 모르겠어요. 사실 자신이 없어요. <laughs> 그럼 이만 안녕!